안녕하세요 여러분, 유아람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 좋은 피자 위대한 피자라는 게임입니다. 제가 이게 좀 많이 플레이를 했어요. 스타트! 버버버버 버버버버버 버버버. 역사 있을 수 있을까요? 이상입니다. 좋은 피자, 위대한 피자. 다음에 와, 이건 좋죠? 고기랑 치즈와 소스랑 생선. 오케이. 여기다 소스, 고기랑 치즈, 페페로니 고기고 소시지도 고기인데, 생선을 넣지 말라는 건, 그냥 생선을 넣지 말라는 거겠죠? 고기를 좀 해야지. 소스랑 없이. 오케이. 끝. 이렇게 빨라요. 이거 미리 얹어두고 소스랑 치즈랑 다 해놔. 위험하기는 하지만 버리면 돼. Good. 시작. 안녕히 가십시오. 안녕하세요, 고객님. 비건 피자, 네? 비건 피자 뭔지 까먹었어요. 과일, 야채, 버섯. 아, 치즈 없이? 아, 버려야 되네. 어? 과일, 야채, 버섯. 소스도 토마토니까 뭐였죠? 버섯. 버섯도 야채 아닌가요? 올리브도 과일. 파인애플도 과일이지? 가지는 넣어드려야 되냐? 이건 조미료고. 양파. 이러면 되겠지? 손님, 금방 나갑니다. 이거 제가 저번에 브롤스타즈 할 때 브금을 되게 흥겨워서 너무 크게 하다가 제 목소리가 안 나와서 망했어요. 어? 바질? 죄송합니다, 손님. 피자색이요. 하나는 과일이랑 하나는 야채랑 소스, 다른 하나는 고기. 네?
뭔 말인지. 그냥 피자 도우 위에 과일만 올려주면은 소스도 과일인데? 그걸 알아야 돼. 하나는 과일이랑 야채랑 하나는 과일이랑 소스 하나 뭐야? 소스니까 올리브도 과일이고 피망도 과일이라고 여기서 그 인식을 하더라고요. 바질은 과일인가요? 바질은 풀이니까 채소라고 해야 되지 않나? 일단 몰라요. 피자 하나는 과일이랑요. 파인애플, 피망, 올리브. 아, 야채와 소스만 있는 피자. 아, 그거 하면 안 됐었네, 바질. 뭐요? 파인애플, 피망, 야채와 소스만 있는 피자. 버섯 야채죠? 아, 바질이 야채구나. 갔어요, 또 모든 고기와 치즈만 올려진 피자. 모든 고기면 생선도겠죠? 알바생이 일을 참 잘하지 못하군. 딱 피자는 뭐 치자고기 이렇게 나오면 안 돼. 좀 막, 너무 많이 넣었다. 이렇게 좀 널브러져 있어야지 맛있지. 톳. 손님, 금방 나갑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 거지 이벤트 같은 거 다 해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제가 바질 때문에 그러시군요. 네? 밀빵? 밀빵이 이건가요? 이게 뭐였는지 까먹었어. 빵이니까 되게 빵처럼 해드릴까? 나눠 먹으세요, 손님? 아, 돈은 많이 안 주시고 가시네. 피자요. 소스는 빼고요.
예, 손님. 네, 이제 이거 하시는군요. 아, 소스는 빼고라고 했죠? 망했어요. 그럼 저거는 올리브 피자 주문할 때까지 계속 있어야 돼. 아니, 이런 건데, 그냥 이런 거 내 저녁으로, 점심으로 이렇게 먹으면 되지. 이걸 다 하나하나 버려야 되니까. 이거 브금 끌게요. 혹시나 또 내 목소리 안 들릴까봐요. 아, 제 목소리 안 들릴까봐요. 올드레스 피자 하나 오더할게요. 웰던으로 해주실래요? 네. 몬트리올 그렇게 불러요. 콤보 피자. 네? 소스 치즈 버섯 페페로니 소시지. 버섯 페페로니 소스 치즈 버섯 페페로니 소세지 햄. 그 다음에 뭐요? 버섯 페페로니 소시지 햄 베이컨 멸치 양파 바질. 베이컨 멸치 너 저리 가. 베이컨 멸치, 아 까먹었다. 양파지. 그리고 바질. 파인애플도 있었던 것 같아서 그냥 놓을게요. 아, 그냥 다 넣은 피자 달라고 하지. 잠시만. 올리브 피망. 올리브 피망. 안 돼. 웰던으로? 웰던이면 시간 좀 걸리는데. 아, 해피도. 아, 해피도가 좀 안 좋아졌네. 손님 금방 나갑니다. 아주 맛있어요. 훌륭하십니다. 네. 다음 손님. 저는 베이컨 소세지 그리고 에그가 좋아요. 다크 크러스트로 부탁드려요. 네? 무슨 소... 에? 에그가 없다고요? Eggplant는 있으신가요? 소스, 치즈, 소세지, 베이컨. 새로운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요. 버섯 피망 피자 하나 주실래요? 각 한쪽에 해서 반반으로 해주실래요? 뭔 소리야? 먼저 이거는 시간 계속 돼서 한번 계속 볼게요. 새로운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요. 버섯 피망 피자 하나 주실래요? 각각 한쪽에 해서 반반으로 해주실래요?
네? 없죠. 버섯은 한쪽, 피망은 다른 한쪽. 이거 소스 해주지 말라는 건가요? 버섯 피망 피자. 일단은 버섯 피망 이거 가고 이것도 같이 구워서 내 저녁을 먹어야겠다. 뱀파이어시니까 이렇게 오케이, 버렸다. 나중에 다시 들려서 한 입 물고 싶네요. 피자요. 어? 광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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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튕겨. 끝났는데, 또 118번 더 해야 돼? 응. 순간이동! 시간 돌리기! 헛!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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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어디지? 응? 응. 뭔가 한참 전으로 돌아온 건 아니고, 114일째네. 드라큘라가 나오기 전인가? 일단 주문을 받아야겠어. 햄 샌드위치 하나요? 샌드위치? 네? 아, 피자 가게예요? 햄 피자로 주세요, 그럼. 오케이요. 뭐야, 저분은? 저분 원래 없었는데? 살짝 다른 사람의 폰으로 왔나? 그럴리가. 구워져라, 구워져. 햄은 또 바삭한 웰던이 맛있는데. 아, 이래가지고 장사가 남겠나. 곧 드라큘라가 올 시간이네. 그냥 도망갈까? 네? 오렌지 키위 레몬 아니면 파인애플. 오케이. 파인애플 피자를 주문하셨군요. 따라단단단단단단단단. 아, 그 귀신 같은 사람 오기 전에, 아, 귀신 같은 사람 오기 전에 빨리 딱 이 사람 10시까지 끌고 갑시다. 네, 안 될 것 같고. 잘 가십시오. 안 왔다, 안 왔다. 네? 과일 야채 버섯.
이렇게 걸렸지. 가지는 원래 없어도 돼요. 그래도 가지 올려드려야지. 가지는 돈 안 들어. 웰던으로 해달라고 했나? 아니네. 가지는 딱 웰던이 맛있는데. 손님 금방 나갑니다. 여기 있으시오. 다음에 오세요. 오네. 버섯 피망 피자 하나 주실래요? 버섯반 피망판이라는 거죠? 버섯반 피망판. 됐어. 따다따따따따따따따따 따다따따따따따따따따. 헛. 아, 피자 말이죠. 아, 선전이다. 스킵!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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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스킵이 잘 됐다. 오케이. 수리. 오케이. 원래 이거 방송을 많이 하고 싶지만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겠네요. 딱 이렇게 15분이 거의 다 돼가서. 자, 그러면 여러분 다음 게임에서 봬요. 안녕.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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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두두, 두두두, 두두두, 두두두두두, 뚜.